네, 감사합니다. 우리 시간 드려진 기도와 특송을 위해 기도하고 말씀 듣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와 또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기도하신 권사님과 또 특송으로 영광 돌린 글로리아 워십의 모든 가정들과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큰 은혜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나의 기도하는 시간이 가장 복된 시간임을 고백했던 것처럼 그 고백이 삶의 고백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수요예배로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또 남은 한 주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시는 새 힘을 공급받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매일 기도하고 있습니다 라고 인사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옛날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그래도 꽤 오래전 가요의 가사 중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저는 사실 이 가요의 세대는 아니지만 가사가 참 좋습니다. 어떤 가사냐면, 당신에게선 꽃내음이 나네요. 잠자는 나를 깨우고 가네요. 싱그러운 잎사귀 돋아난 가시처럼 어쩌면 당신은 장미를 닮았네요. 들어보셨죠? 네. 4월과 5월이라는 남성 듀오의 장미라는 곡이죠. 이 노래 중간에 보면 이런 가사도 있습니다. 당신의 모습이 장미꽃 같아 당신을 부를 때 장미라고 할래요. 이 노래는 사랑하는 사람에게서 아름다운 장미의 향기가 나고 그래서 그 사람이 장미꽃같이 아름답다는 고백의 노래입니다. 이런 고백들 많이 받으셨죠? 네, 받으셨다고 고개를 다 끄덕이셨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에게서도 이렇게 아름다운 주님의 향기가 흘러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못하는 것 빼고는 다 잘하는데 특별히 잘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먹는 겁니다. 많이 먹는 게 아니고 <laughs> 맛있게 먹는다고 인정을 좀 받았습니다. 요즘에 김장선 목사님에게 좀 밀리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아르바이트를 할 때 사장님과 함께 밥을 먹으면 사장님 꼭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여자분이셨는데 함께 밥을 먹으면 학생 때문에 내가 더 살이 쪘어 라고 이야기를 꼭 하십니다. 제가 먹는 걸 보면 밥이 더 먹고 싶어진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자꾸 더 먹다가 살이 쪘다는 겁니다. 제 친구들도 저와 밥을 먹으면 한 수저 먹을 걸 두 수저 먹고 두 수저 먹을 걸 세 수저 먹고 한 번 먹을 걸 두 번 먹곤 합니다. 제 친구 중에 정말 밥을 깨작깨작 먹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도 저 때문에 살이 쪘습니다. 이처럼 저 때문에 살이 찐 사람이 주변에 꽤 있습니다. 영적인 살을 찌우는 사역자가 돼야 되는데 육적인 살을 찌우는 사역자가 돼서 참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맛있게 먹는 모습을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십니다. 그런데 왜 제가 갑자기 밥 먹는 모습을 말씀을 드리는 걸까요? 그것은 누군가의 모습이, 나의 모습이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기 위함입니다. 이제 우리가 한번 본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본문이죠. 아브라함의 아들인 이삭은 자신이 살던 땅에 흉년이 들자 그 흉년을 피하려고 블레셋 땅으로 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블레셋 땅으로 간 후에 그랄 땅에 머물게 되죠. 그런데 그곳에서 이삭은 거부가 됩니다. 26장 12절과 13절을 보시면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그런데 이방인이 그렇게 부자가 된 모습이 현지인들에게는 어떻게 비춰졌을까요? 옛날이나 지금이나 사람의 사는 모습은 참 비슷한 것 같습니다. 예전에도 미국으로 이렇게 이민을 가신 분들이 엄청나게 많은 고생을 하시면서도 삶의 기반을 다 다져 놓으셨을 때 그런 모습을 시기한 사람들이 우리 이민 가신 분들의 삶의 터전을 망가뜨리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죠. 그처럼 이방 땅에서 큰 부를 누리고 있는 이삭을 본 이 블레셋 사람들은 14절에 나와 있는 대로 이삭을 시기했습니다. 2배, 3배 부자가 된 게 아니고 100배나 더 많이 얻었으니 얼마나 많은 것을 얻었겠습니까? 그리고 그런 시기는 결국 이삭과 블레셋 사람들의 갈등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그러한 갈등이 커질 것 같자 아비멜렉은 이삭에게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 즉 우리를 떠나라 라는 제안을 하고 이삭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 땅에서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게 됩니다. 그리고 당시에 모든 사람들이 그러했듯 장막을 친 그곳에서 우물을 팝니다. 그 우물은 예전에 아버지 아브라함이 팠던 우물이었는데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들이 돌로 메웠던 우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우물을 다시 팠더니 그 우물에서 물이 나왔고 이삭은 그 우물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랄의 목자들이 또 와서 그 우물이 자신들의 것이라고 주장을 하고 우물을 빼앗습니다. 그때도 이삭은 이 그랄의 목자들과 분쟁하지 않고 다른 곳으로 가서 다시 우물을 팠고 그곳에서 또 물을 얻습니다. 그렇게 또 빼앗기기를 두 번 더 반복하고 마지막으로 우물을 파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짓고 그곳에 정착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삭이 파는 우물마다 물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사실 지금 이들이 거주하는 곳은 물이 많은 지역이 아닙니다. 그런데 땅을 팔 때마다 땅에서 물이 나왔다라는 것은 기적에 가까운 일이죠. 이렇게 하나님은 이삭과 언제나 동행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그렇게 다툼이 있을 때마다 이삭이 순순히 물러났다라는 겁니다.
이삭이 힘이 없어서 물러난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삭은 거부였습니다. 거부라는 것은 돈이 많다는 것이지만 당시 배경으로 생각해 보면 돈이 많은 사람들, 재산이 많은 사람들은 종도 많은 사람들입니다. 14절을 보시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음으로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양과 소가 많은 것은 그렇다 쳐도 이삭에게 종도 심히 많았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 겁니다. 당시에 종이 많았다라는 이야기는 이삭의 군사력도 매우 강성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종이 곧 군사였거든요. 그렇게 돌아다니면서, 다시 말하면 이삭은 블레셋 지역에서 물질적으로나 군사적으로나 상당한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았으면 블레셋 왕인 아비멜렉이 순순히 이삭을 내보내지 않고 가진 것을 다 빼앗고 내쫓았을 겁니다. 하지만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 즉 우리를 떠나라 라고 이야기했던 것으로 보아 이삭의 군사력은 매우 강성했던 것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돌아다니면서 우물을 판 이삭은 마지막 우물을 판 이후 모든 것이 평안해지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 상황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배경이 됩니다. 그렇게 모든 것이 평안해지는 것 같은 그런 상황에서 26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그곳에 아비멜렉, 즉 블레셋 왕과 또 아훗삿이라는 사람과 또 군대 장관 비골이라는 사람이 이삭을 찾아옵니다. 이삭 입장에서는 긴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평안해지나 싶었는데, 이제 우물 빼앗기지 않고 잘 살 것 같았는데 또 우물을 빼앗으러 온 것은 아닐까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겠죠. 심지어 이번에 온 사람들은 일개 목동들이 아닙니다. 왕과 군대 장관입니다. 그리고 왕과 군대 장관이 오는데 단 둘만 오겠습니까? 부하들을 대동해서 왔겠죠. 자칫 잘못하면 전쟁이라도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긴장 속에서 이삭은 아비멜렉에게 말을 건넵니다. 27절을 보시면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이삭으로선 당연히 이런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그렇게 내보낸 사람들이고 그로 인해서 이삭은 많은 고생을 하고 우물도 몇 번이나 뺏기면서 계속 유목 생활을 했으니 말입니다. 그런데 이삭의 이런 말에 대한 아비멜렉의 대답이 좀 의아합니다. 우리 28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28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이 말은 무슨 의미입니까? 블레셋 왕이 이방인이었던 이삭에게 이른바 계약을 맺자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계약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 베리트인데, 이 베리트라는 단어는 계약, 또 언약, 동맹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어는 보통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과 맺는 언약을 말할 때 사용하는 단어가 이 베리트라는 단어입니다. 이 당시의 계약은 일종의 평화협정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계약자들은 서로의 재산이나 재물에 손을 대지 않고 서로 전쟁하지도 않겠다라는 약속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보통 평화협정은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나라와 나라 사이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약속은 심지어 자기 땅에서 쫓아냈던 한 사람, 이방인과 왕이 맺는 계약인 것입니다. 계약의 주체가 성립이 되지 않는 계약이 되는 것이죠. 물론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도 블레셋 왕과 이렇게 계약을 맺은 역사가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아마 그것이 지금 이 언약 관계가 성립할 수 있었던 배경이고 이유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계약을 맺는 중에 아비멜렉이 특이한 말을 이삭에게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방금 읽었던 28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다 입니다. 이 말은 어떤 의미입니까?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보기에 이삭에게는 무엇인가 특별한 게 있었습니다. 이방인에 불과했던 한 사람이 자기 땅으로 유입이 되었는데 그 사람이 거부가 되었습니다. 양도 많아지고 소도 많아지고 종도 많아졌습니다. 그 땅에 있는 사람들보다 100배나 더 많은 수확을 얻게 되죠. 한두 배도 아니고 100배입니다. 신기한 일 아닙니까? 이들 땅이 무엇인가 특별한 땅도 아니었을 겁니다. 아비멜렉이 익히 알고 있었던 땅이고 이삭 주변에는 자신들의 백성들도 아마 함께 살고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자신들의 백성은 그렇지 못한데 왜 이삭은 100배나 넘는 풍성한 수확을 맺을 수 있게 되었을까? 아비멜렉이 보기에는 뭔가 이상했습니다. 또한 그렇게 세력이 큰 사람이라면 자신의 힘을 과시하거나 자기 땅 블레셋을 위협하는 게 보통인데 고작 일개 목동들한테 우물을 빼앗깁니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말이죠. 빼앗기고 묵묵히 물러가 다른 우물을 파면 또 물이 나옵니다. 이삭의 모든 행사들, 이삭의 모든 일들이 아비멜렉이 보기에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일들의 연속이었던 거죠.
우리가 아비멜렉 왕이었어도 아마 신기해했을 겁니다. 이삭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비멜렉은 아마 자신들과 이삭이 다른 점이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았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는 땅도 같았고 특별히 무엇인가 다른 것들을 하는 것도 없는데, 농사를 지을 때 뭔가 다른 것을 뿌리는 것도 분명히 아닐 텐데 굳이 다른 것을 하나 찾다 보니 자신들과 믿는 신이 다르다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블레셋에도 신은 있습니다. 당시에 모든 나라들이 그렇듯이 다산의 신, 풍요의 신, 농사의 신, 번영의 신, 물의 신, 바람의 신, 종목별로 신들이 다 있었죠. 그런데 이삭이 믿는 신은 자신들의 신들과는 다른 어떤 형상도 없고 모양도 없는 여호와라는 이름만 가진 신이었습니다. 그 신이 어떤 신인지, 풍요의 신인지 농사의 신인지 번영의 신인지 알 수도 없는 그저 여호와라는 이름만 가진 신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여호와라는 신을 믿는 이삭은 승승장구하고 자신들은 그렇지 못한 것을 보면서 일찍이 자신의 선조가 아브라함이라는 사람과 언약을 맺었던 그때의 상황을 다시 한번 되짚어 보았을 겁니다. 그리고 결국 그는 자신의 선조가 언약을 맺었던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믿었던 그 여호와가 지금 이삭이 믿고 있는 여호와와 같은 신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겁니다. 그리고 29절에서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여러분, 아비멜렉의 이 말에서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저는 이 말을 볼 때마다, 성경을 읽으면서 이 부분을 읽을 때마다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라는 이 말을 읽을 때마다 이 말이 믿는 사람들로서 들을 수 있는 최고의 찬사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나를 보면서 너를 보니까 하나님이, 너를 보니까 예수님이 있는 것 같아. 이제 너는 하나님 혹은 예수님께 복을 받은 자인 걸 내가 알겠어 라고 말하면 얼마나 뿌듯하고 기분이 좋아질까요? 그리고 저뿐만이 아니고 하나님은 이 말을 듣는 우리를 보면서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이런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전에 저희 아들이 태어났을 때 많은 분들이 대부분 인사치레로 이런 말씀을 하시죠. 아, 아들이 정말 잘생기셨어요. 이런 말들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아빠인 제가 듣기에 좋았던 인사, 제가 듣고 싶었던 인사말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아빠를 똑 닮았네요.
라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 인사가 훨씬 더 기분이 좋습니다. 아들이 잘생겼다는 것보다 아빠 닮았다는 말이 기분이 더 좋습니다. 뭐 저를 닮았으니 잘생긴 건 일단 물 건너 갔는데, 그래도 이 세상에 나를 닮은 아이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모릅니다. 하나님도 그런 마음은 아니실까요? 세상이 우리를 볼 때 저 사람 돈도 많고 능력도 많고 명예도 많고 성공한 사람이네 라고 말하는 것보다 저 사람의 모습에서 하나님이 보이네 라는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는 마음은 아닐까요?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사명은 아닐까요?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어떤 사람으로 보고 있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 저래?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왜 저래? 교회가 왜 저래? 요즘처럼 이런 말이 많이 들리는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런 말을 듣는 우리도 마음이 아프고 화가 나지만 하나님 마음도 참 아프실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 세상이 보기에 우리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로 보이는 삶이어야 함을 깨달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말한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라고 했던 그 말의 진짜 의미인 것입니다. 영광을 위해서 하라는 말은 너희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드러내라 라는 의미인 것이죠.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이삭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삭은 자신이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보여주기 위한 어떤 노력도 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하나님께 언약을 받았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언약을 의심하지 않고 모든 순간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이 주실 것을 믿으며 화평함과 온유함으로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갔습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면 가고 멈추라고 하시면 멈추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것이 나에게 당장은 손해가 되어도 부딪히지 않고 오히려 피했습니다. 그렇지 않을 만한 힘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피했습니다. 물론 이삭의 삶 안에서 자신의 안위 때문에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범죄를 저지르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일에 대한 해결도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회피가 아니고 무책임이 아닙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다 보니 본인이 의도하지 않게 그의 삶에서 하나님의 냄새가, 하나님의 향기가 났던 것입니다. 드러내려고 하지 않아도 그 향기는 퍼져갔고 그 향기는 세상에서 빛을 발하게 되어 아비멜렉으로 하여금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드러내게 된 것입니다.
제가 처음에 소개했던 장미라는 노래의 노랫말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당신에게는 꽃내음이 나네요. 잠자는 나를 깨우고 가네요. 싱그러운 잎사귀 돋아난 가시처럼 어쩌면 당신은 장미를 닮았네요. 당신의 모습이 장미꽃 같아 당신을 부를 때 장미라고 할래요. 이 가사처럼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향기가 날 때 세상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선 우리가 먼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행복해져야 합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 때문에 기뻐져야 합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 한 분이면 만족하다는 고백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세상이 우리를 볼 때 하나님을 닮았네요. 당신을 보니 여호와께서 당신과 함께 계심을 내가 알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모르고 나는 교회를 다니지 않지만 그래도 당신을 보니까 하나님이라는 분이 누구인지 알겠습니다. 이런 말을 듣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옆에 계신 분과 다시 한번 이렇게 인사하실 때 하나님을 닮으셨습니다 라고 인사 한번 나눠주시겠습니다. 정말 하나님 닮으셨죠? 그렇습니다. 우리 믿는 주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정말 바라시는 것은 세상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나타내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말이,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생각이 굳이 드러내려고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서 세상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알게 하는데, 더 나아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입니다 라는 칭찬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노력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저 살아가면 됩니다. 우리가 잘 보일 필요도 없고 식당에서 기도한다고 밥 먹을 때 기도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자녀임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고, 나는 그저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기만 하면, 십자가 바라보면서 나아가기만 하면 세상은 우리에게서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참 신기하죠. 세상이 나를 통해 나를 보는 것이 아니고, 나를 통해 나의 잘하는 것을 보는 게 아니고, 나를 통해 하나님을 본다니 우리가 얼마나 귀중한 존재입니까? 그런 축복받은 존재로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드러내고 나타내기에 부족함이 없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실 때 모든 삶에서 주님을 드러내고 나타내어 세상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자녀임을 보여주는 주의 백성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리고 우리 수유동교회가 같은 마음으로 연합하여 그 모습을 통해 하나님을 드러내고 나타내는 성령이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수유동교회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거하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이 수유동교회 이단 사이비들이 절대로 틈타지 못하고 주님이 지켜주시는 굳건한 교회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여 한번 외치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이 나타나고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나를 볼 때 주님이 드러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이 나를 볼 때 주님의 사랑을 느끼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말과 나의 행동과 나의 생각과 나의 모든 것들이 오직 주님만을 드러내고 나타내기에 부족함이 없는 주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도 바울이 했던 고백처럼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했던 그 고백이 주님 우리의 고백이 되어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주님을 드러내고 나타내기에 부족함이 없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무엇에 우리의 정신을 놓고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눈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모든 관점이 오직 주님께로 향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통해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통해 세상을 보게 하시고, 주님을 통해 사람을 보게 하시고, 주님을 통해 상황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을 통해 우리의 어려움을 바라보게 하여 주셔서 주님을 주님으로 말미암아 이 어려움이 해결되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시며, 하나님, 우리가 주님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 세상이 우리 수유동교회를 바라보며 너희 수유동교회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교회구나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교회로 만들어가는 주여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수유동교회가 같은 마음으로 연합하기를 원합니다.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연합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의 생각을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생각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이 수유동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아름다운 교회로 다시 한번 이 지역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주님께 맡기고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에게 보여주신 발걸음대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에 아버지 크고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삶에 있고 우리의 삶을 통해 세상이 주님을 알아갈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과 은혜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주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주님의 귀한 편지로 삼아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이 오직 하나님을 드러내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통해 세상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통해 사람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통해 상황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통해 모든 것들을 문제를 볼 수 있는 관점을, 그런 마음을, 그런 눈을 열어 주옵소서. 그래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을 바라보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세상이 우리를 바라볼 때 너희는 정말 여호와의 자녀였구나, 너희는 정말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들이구나, 그렇게 세상에게 보여줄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에 동행하시고 함께하여 주실 때 우리의 모든 삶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그리스도의 편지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병상에서 고통받고 있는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육체의 연약함들과 또 마음의 상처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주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들 이 시간 주님 손 얹어 안수하시고 고쳐주셔서 그 마음의 상처와 육신의 연약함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우리가 다시 한번 깨끗한 몸과 마음으로 주님 앞으로 나와 기쁨으로 예배하는 그날이 속히 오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전쟁과 기근과 재난으로 고통받고 있는 많은 나라들 위해 하나님 함께 하시고 평화의 하나님, 위로의 하나님 그들과 동행하여 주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원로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 허락하여 주시고 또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며 모든 사역들 위해 기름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수유동교회를 주님 손에 의탁합니다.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주님이 모든 것들을 보게 하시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교회, 세상이 이 교회를 바라볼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임을 세상이 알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렇게 건강한 교회로 다시 한번 일어나 지역의 생명의 강물을 넘치게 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수를 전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남은 3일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의 모든 삶을 함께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셔서 그들의 삶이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